중요한 것이 자세와 직업입니다. 오래 서 있는 직업, 오래 앉아 있는 직업, 마트에서 계산하시는 계산원들, 농부 이런 분들은 직업적으로 오래 서 있거나 오래 앉아 있는 직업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하지정맥류가 많이 발생하죠. 그리고 의복과 신발도 중요한데 그 몸에 너무 꼭 끼는 옷들 있죠. 여자분들이 흔히 좋아하시는 스키니진이라든지 레깅스라든지 그 다음에 신체 체형을 보정하는 그런 속옷들, 그런 것들이 이제 문제가 될 수 있고, 롱부츠 같은 것도 하지를 압박하기 때문에 하지정맥류의 발생이나 악화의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호르몬과의 관계는 특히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폐경기가 되면은 에스트로겐 호르몬이 줄어들게 돼서 그것을 이제 폐경기 증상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그 에스트로겐을 투여하게 되는데요. 에스트로겐 호르몬 자체가 혈관을 확장시키는 그런 성질이 있기 때문에 이걸로 인해서 하지정맥류가 악화될 수도 있습니다.